산아 들아. <laughs> 들이, 들이 늦었어. <laughs> 하나, 들아,
며칠 전에 내가 싸놓은 똥을 얘가 먹고.
들아, 들아, 산아. <laughs>
야, 저 나뭇잎 색깔하고 구분이 안 가.
빠져, 니네 빠져. 거기 가지마.
어우,
어머, 어머, 들이 좀 봐. 들이 봐. 저쪽으로 갔어. <laughs> 어, 어, 이리 와. 이쪽으로. 들이 이리 와. 이리 와.
어우, 쟤는 아주 잘 뛰어.
<laughs> 어우, 어유, 어유, 잘 뛰네. 앉아. 산아 들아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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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기다려.
앉아. 앉아.
기다려.
기다려. 앉아. 산이도 앉아. 산이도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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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이 기다려. 야, 기다려. 산이도 들이도 기다려. 기다려. 야, 기다려. 기다려. 야, 됐어. 들이도 기다려. 들이 기다려. 들이 기다려. 기다려. 들이. 들이 기다려. 야, 이건 들이 거야. 산이 거 아니야. 됐어. 가 이제. 가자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